이 노래는 123인의 콤보를 듣 역시 <목소리> 없어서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

Bye.

뭐만 했다 하면 최고급의 V I P 죠 남자답게 감동하고 뭐만 했다 하면 유행이지 어? 걸어만 다녔는데 화보 잡지 어? 100m 전방부터 아가씨들 쓰러지죠 여기저기 난리 부르스 왕면에 어. 잘 나갔던 나인데 지금은 그냥그 그래, 그냥 그래. 어. 이름 좀 날렸었던 날인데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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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이고 다리고 살이고. 내가 말야, 어? 오빠를 만나려면 번호표를 뽑으세요. 아이가참 피곤하네. 형님 떴다 하면 구십 도지온 어? 동네 누비면서 주름 잡지. 어? 디스코 테크노의 플러기는 나팔바지. 여기저기 난리 부릅스. <놀람> 왕년에 잘 나갔던 날인데 지금은 그냥 그래. 그냥 그래.

you know. 자, 네, 오늘 또들이야 나할마버지 말이 없어서 네 328분이나 지났네? 제가 1인님이랑 친구가 되니까 좀 1인님한테 관심이 없어요 <laughs>

네. 그러면 그냥 끝내겠습니다. 자, 한번 기다리고. 네, 빼뜨려도 된거 알죠?